예, 24년 3월 16일이네요. 예, 오늘 민두릅 묘목 굴취 작업을 해서 다듬고 있습니다. 1차분 굴취한 건 다 분양되었고, 예약하신 분들 드리고 조금 남을 것 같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전번 1차분 가격하고 똑같이 분양할 계획입니다. 이 민두릅은 가시가 없어서 관리하기가 좀 다른 두릅보다 쉽죠. 그게 큰 장점입니다. 한 3, 4년 정도 민두릅밭이 조성된 다음에는 여기저기서 순들이 나와서 다니기, 가시가 있으니까 다니기가 아주 불편하죠. 근데 이것은 가시가 없으니까 그런 것은 좀 좋습니다. 그래서 민두릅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 장점 때문에 그럽니다. 여기 보시면 소묘, 중묘 전번같이 다 갖고, 여기는 이제 종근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종근 정리한 모양새고요. 종근을 정리해서 이렇게 포장을 해서 킬로그램 단위로 분양하고 있고, 아니면 개수로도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놨으니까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까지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굴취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치겠습니다.